삼손은 나실인으로 태어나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며 쓰임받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지 못한 그의 마지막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은 끝없는 사랑으로 또다시 구원 계획을 세워가십니다. 어느 시대나 사람을 찾으시는 하나님은 삼손을 선택하셨고 그를 나실인으로서 준비시킵니다. 하나님은 자녀를 가지지 못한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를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으로 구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태어난 삼손은 복이 많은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맡겨진 임무는 첫째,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것이었고, 둘째, 이스라엘 전역에 만연해 있는 우상숭배를 근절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시체를 멀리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어겼고요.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또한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면서 관련된 일로 말미암아 불필요한 갈등을 많이 만들게 됩니다. 삼손의 행동에 화가 난 블레셋 사람들은 유다로 올라와 진을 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하죠. 유다 사람들은 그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김으로써 위기를 극복하려고 합니다. 삼손은 유다 사람들에게 결박되어 레히라고 하는 곳에 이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셔서 그를 결박한 밧줄이 끊어지게 되고요. 삼손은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여 크게 승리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삼손은 이방 여인 들릴라에게 자신의 약점을 말함으로써 스스로 위기를 자초합니다. 삼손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도우심을 받아 자신을 결박한 사람들의 집을 무너뜨리고 그곳의 모든 사람들과 함께 죽음을 맞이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삼손의 삶은 참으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들릴라와의 이야기로 잘 알려져 있는 영웅 삼손은 사실 가진 재능과 기대에 비해서 너무 자기 욕심대로 살았던 인물입니다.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늘 갈팡질팡했고요. 하나님의 명령을 소중히 여기지 못했습니다. 그의 모습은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모습을 대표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았고 선택받았지만 늘 세상의 유혹과 만족만을 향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는 모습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계시고 큰 기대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내 욕심과 세상의 유혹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기 일쑤입니다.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주님 앞에 진실하고 정직하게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늘 한결같은 사랑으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꿈에 함께 동참하는 우리가 됩시다. 지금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여, 우리의 모습이 연약하고 부끄럽습니다. 그렇기에 주의 도우심을 구하오니 우리 마음을 굳건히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에 감사함으로 쓰임받는 삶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